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75억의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여러분 가정에 충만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21장의 말씀입니다. 21장. 요한계시록 21장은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리는 이야기를 지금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 그러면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졌고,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어디를 향하여? 인간의 눈에 보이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에는 소망이 없다라는 거죠. 어디에? 새 하늘과 새 땅에 소망이 있다라는 얘기. 자, 계시록 21장 4절에 그 새 하늘과 새 땅에는 무엇이 있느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새 하늘과 새 땅에는 무엇이 없다고요? 눈물, 아픈 거, 곡한 거, 사망, 애통 이런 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마음이 천국을 가기를 원하잖아요. 천국이라는 어떤 곳이냐? 사망이 없는 거예요. 눈물이 없는 거예요. 애통이 없는 거예요. 곡하는 게 없는 거예요. 죽음이 없는 거예요. 예? 이게 뭐예요? 천국이. 21장 3절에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저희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그래. 예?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6절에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그래. 예? 처음과 나중이라. 알파와 오메가라. 내가 내게 말씀하시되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그래. 이루었도다. 이건 뭐예요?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다 이루었도다. 그럼 뭐예요? 내가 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지금 선언을 다시 하고 있어요. 뭐라고? 이루었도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그래. 네? 생명수, 샘물. 물을 먹으면 생명을 얻는 거예요. 예? 자, 이 세상에 수많은 물이 있는데 그 물을 먹으면 내가 생명을 얻을 수 있는 물이 세상에 있어요? 예? 힘을 얻어요. 그런데 생명을 얻는 물은 없어요. 생명을 얻는 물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왜? 그가 나는 길이요 생명이니 그랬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생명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라는 거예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 근데 그 생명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뭘로? 물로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생명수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마시는 그것이 뭐라고요? 값없이라고 얘기해요. 값없이. 값없이라는 게 뭐예요? 아무 공로 없이, 아무 대가 없이, 아무 공덕 없이 인간에게는 조건이 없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아무것도 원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왜? 다 이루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다 이루었도다. 그럼 뭐예요? 인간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거거든요. 하나님과 나와 홍해가 가로막혀 있어요. 여러분, 그 홍해를 여러분 무슨 방법으로 가르치렵니까? 예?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에 요단강이 가로막혀 있어. 요단강. 그럼 뭘로 가를 거예요, 여러분들? 예?
인간의 방법으로 갈라져요? 인간의 생각으로, 인간의 노력으로, 인간의 의지로 갈라지느냐는 얘기. 안 갈라져요. 근데 안 갈라지는데 왜 가르려고 애를 쓰냐는 얘기. 음? 하나님 뭐라 그래요? 값없이. 음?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 딱 서 있을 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가만히 있으라 그래. 가만히 있으라. 그 홍해가 갈라지기 위해서 인간이 해야 될 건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네? 여리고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요단강을 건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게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무엇이 갈라요? 법궤가 들어가니까 갈라지잖아. 법궤가 들어. 어? 하나님이 가르는 거지 인간이 가르는 게 아니라니까. 내가 회개하고 자백해야 내 죄가 씻어진다. 이게 뭐예요? 이게 사단이에요, 사단. 그게 거짓 복음이라 그래요. 그거를 믿으면 뭐예요? 지옥 가는 거예요. 지옥. 어? 누가 만들었어? 로마 카톨릭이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뿌린 거예요. 어? 사도신경 누가 만들었어요? 로마 카톨릭에서 만들었어. 걔네들이 사도 알긴 알아요? 예? 예수님이 700년 후에 만들어진 게 사도신경이요. 12제자는 알지도 못하는 일이요. 어? 사도신경을 외우면 요점이 뭐예요? 죽은 사람의 그 공덕을 내가 빌려와서, 어? 이 사람도 빌려오고 이 사람 것도 빌려와서 내 공덕하고 합해서 천국을 가겠다고 하는 것이 사도신경이에요. 응? 뭘 믿어? 카톨릭을 믿사오며 그러잖아. 응? 영어로 된 사도신경 여러분 봐요. 나는 카톨릭을 믿사오며 그러잖아. 응? 하나서부터 10가지가 어?
지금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다 죄 아래 가두고 로마 카톨릭을 믿게 만들고 인간의 공덕으로 천국을 가려고 하는 그 마음이 사도신경에 배어 있다니. 그런데 장로교, 감리교, 성교가 어때? 그대로 외우잖아. 찬송가 맨 앞에 딱 펴요. 그럼 뭐가 있어? 사도신경 딱 있잖아. 그래서 어때? 한국의 모든 예배당이 예배 시간에 외워오잖아. 응? 아니온 예배당 몇 개나 돼? 몇 개 안 돼. 응? 하나님은 값없이 생명수를 마신다라고 성경은 못을 박아요. 그 뭐예요? 인간이 해야 될 게 아무것도 없다는 거지. 홍해가 갈라지기 위해서, 요단강이 갈라지기 위해서, 여리고성이 갈라지기 위해서 인간이 한 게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어. 에? 그런데 왜 내가 가르려고 애를 쓰냐 이게. 음? 왜 내가 가르려고? 자, 21장 7절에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유업을 얻으리니 나는 저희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래. 뭐라 그랬어요? 이기는 자에게는 그래. 네? 그럼 뭐예요? 아직 하나님의 자녀가 안 된 거예요. 그렇죠? 이기는 자에게 준다 그랬으니까. 이기는 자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응? 그 준다 그랬잖아. 그지? 이기는 자에게. 그럼 뭐예요? 아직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죄 사함이 임했어. 그럼 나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럼 나는 뭐예요? 이기는 자예요? 이긴 자예요? 예? 분명히 이야기해봐요. 이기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겠다. 나는 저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그럼 뭐라 그랬어요? 되리라 그랬잖아. 되리라. 누구에게? 이기는 자에게. 응? 계시록 2장 3장에서 하나님은 이기는 자에게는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게 하겠다. 이기는 자에게는 흰돌을 주겠다. 이기는 자에게는 만나를 주겠다. 이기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겠다. 이기는 자에게는, 이기는 자에게는, 이기는 자에게. 그렇죠?
예수님의 피로 내 죄가 끝이 났어요. 그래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셨어요. 그럼 나는 이기는 자예요? 이긴 자예요? 에? 자, 생명나무, 생명수 누구라고요? 예수님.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6절에 에? 내가 생명수 샘물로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그러잖아요. 그 생명수가 누구냐고요? 생명수. 그 물을 먹으면 내가 영원히 살아. 그 물이 뭐예요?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에? 생명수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니까. 말씀이라니까. 그럼 나는 이긴 자예요? 이기는 자예요? 이긴 자. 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니까. 그럼 나는 생명수를 먹은 사람이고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은 사람이고 나는 흰돌을 받은 자이고 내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이고 나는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된 사람이고. 예? 어려워요? 예? 계시록 2장 3장에서 이기는 자에게는 이거 주겠다, 이기는 자 이게 주겠다 얘기했어요. 그러면 생명나무의 과실이 누구냐고요? 예수님이잖아요. 그럼 나는 생명수의 과실로 말미암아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계셔요. 그럼 나는 뭐예요? 이긴 자라는 거지. 이긴 자. 자, 21장 8절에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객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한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그래요. 누가? 믿지 아니하는 자들. 자, 믿지 아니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어요? 예? 믿지 아니하는 자. 어? 성경은 누구를 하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자, 하나님이 계시록 3장 1절에서 사데 교회에게 말씀을 해. 사데 교회. 그러면 사데 교회에게 말씀을 한다는 이야기는, 예? 교회 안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교회 바깥에 얘기하는 거예요? 안. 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니까. 그런데 사데 교회에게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라고 그래요. 죽은 자. 그건 뭐예요? 예수님을 열심히 믿는데 나는 죽은 자. 죽은 자는 이게 뭐예요? 성령이 없는 자, 죄사함이 없는 자, 거듭나지 아니한 자. 응? 내가 강대상에서 말씀을 전해. 수천 명, 수만 명을 앞에 놓고. 근데 나는 뭐야? 거듭나지 아니한 목사야. 응? 냉정하게 이야기해서 하나님과 나와 상관이 없는 자라고. 상관이 없는 자. 에? 뭐라고? 믿지 아니하는 자라고. 믿지 아니하는 자. 자, 21장 8절에 두려워하는 자들. 응? 하나님을 뭘로 봐요? 그냥 두려운 존재로 보는 거예요. 응? 두려운 존재. 그냥 우러러만 보는 거지, 우러러만. 응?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말씀을 믿을 거 아니야. 근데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는데 안 믿어. 이게 두려운 거예요? 가짜 두려워하는 거지. 자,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행음자들, 술객들, 우상숭배자들, 거짓말하는 자들. 이게 뭐예요? 따로따로 떡떡떡떡 떨어져 있죠, 그죠? 근데 뭐예요? 하나예요. 네? 똑똑똑똑 떨어져 있는데 결국 하나라고. 어? 여러분 이해 안 가죠? 로마서 3장에 보면요. 로마서 3장 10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얘기를 해요. 자, 로마서 3장 9절에 10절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자, 10절에 분명히 이야기했어요. 그죠? 근데 뭐라고 얘기를 하냐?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한 가지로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다. 그 혀로는 속임을 베풀다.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다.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다. 그 발은 피 흘리는데 빠른다. 파멸과 고생과 그 길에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다. 뭐야? 하나야, 하나. 응? 똑똑똑 떨어져 있는데 하나라고. 하나의 결론은 뭐야? 죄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은 뭐예요? 하나님을 한 번도 찾은 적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한 번도 믿은 적이 없는 거고. 성경이 그렇게 분명히 얘기하잖아요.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목구멍 열린 무덤이야. 뭐야? 입만 열면 썩은 데가 팍팍 풍기는 거지 뭐. 응? 입만 열면 거짓말이야. 입만 열면 사람을 죽이는 거예요. 독사의 독이 있대잖아. 입만 열면. 어? 내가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하는 그것은 그냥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그 존재가 아니라고. 음? 3장 11절부터 18절까지 하나라고 하나. 응? 저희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다라고 얘기하잖아. 두려움이 없다. 그래서 나는 죄인이다. 그런 고백이요. 예? 마찬가지로 지금 계시록 21장도 마찬가지. 두려워하는 자들, 믿지 아니하는 자들, 흉악한 자들, 살인자들, 행음자들, 술객, 우상숭배자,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 이 8가지는 뭐라고? 하나야. 하나. 떨어져 있지? 하나라고. 그러면 아니 내가 언제 우상숭배했습니까? 어? 나는 마리아 산 섬기지도 않았어요. 나는 하나님을 향하여 열심히 예배드리고 찬송했어요. 내가 근데 왜 내 우상숭배자입니까? 응? 거짓 복음이 누구 것이라고? 사단의 것이야. 에? 거짓 복음이 하나님의 것이 아니라니까. 사단 루시퍼의 것이라니까 그게. 그래서 거짓 복음을 믿으면 내가 누굴 섬기는 거야? 루시퍼를 섬기는 거라고. 그래서 우상 숭배자가 되는 거예요. 응?
술객. 술객이 뭐예요? 점치는 거. 응? 점치는 거. 아니, 내가 무당도 아닌데 무슨 점을 쳐요? 아, 나 그런 일 없어요. 예? 여러분들 성경책 딱 펴들고 성경책 딱 가지고 점집 찾아가는 사람 있어요? 어? 그 예배당에서 노인네들이, 권사들이 몇몇 사람이 자기의 자식을 장가를 보낼 때 이 사람이 합당하냐 안 합당하냐라고 몇 명 갈 수도 있어. 근데 점을 쳤대 지금. 술객이래잖아. 아니, 나 그런 일 없는데요. 그런 일 없는데. 자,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새벽 예배를 드려. 네? 그러면서 아침에 딱 일어나자마자 성경책을 하나 딱 열어. 딱 열어. 딱 열었더니 뭔 내용이 들어오느냐? 응? 뭔 내용이 들어오느냐? 누가복음 2장 32절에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입니다. 그래. 이 말씀을 딱 들으면서 이방을 비추는 빛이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다. 응? 누구를 한 이야기예요? 예수님에게 한 얘기예요, 지금. 이방을 비추는 빛이래잖아. 주의 영광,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래. 누가? 예수 그리스도가. 근데 이 말씀을 내가 딱 보면서 뭘 느끼냐? 아, 내가 오늘 사람들에게 빛이 되는 존재로구나. 빛이 되는 존재. 그 말씀은 뭘로 봐요? 말씀을 가지고 점을 치는 거예요. 네? 나이 드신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화토를 48장을 갖다 놓고 점을 쳐요. 아, 오늘은 비가 비. 그 뭐예요? 손님이 온다는 얘기예요.
네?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화토 가지고 점을 쳐요. 화투를 하면서. 예수를 믿는다는 사람들이 성경책을 딱 펴놓고 그 말씀을 딱 보면서 그러네. 점을 친다니까? 이게 뭐야? 이게 술객이요. 술객. 음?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것처럼 보여. 근데 뭐야? 점을 치는 거야. 점. 그래서 21장 8절에 그 8가지가 뭐라고? 하나라고. 그래서 그 사람들은 어디 간다고? 둘째 사망. 지옥에 던져진다라고 성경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믿는다는 건 도대체 무엇이냐? 예배당에 다니는 그것이 예수를 믿는 거냐? 아니란 거지. 예수를 믿는다는 건 뭐예요? 그분이 한 일을 믿는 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러면 도대체 그분이 무슨 일을 했냐? 그분이 나를 위해서 뭘 했냐는 얘기지. 십자가 위에서 피를 흘렸다는 거예요. 왜? 내 죄를 다 씻기 위해서. 내가 한 건 뭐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 그분이 다 했어. 그분이 다 이루었어. 그것이 내 공로가 아니고 그분의 공로로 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공로로. 그래서 그 뭐야? 값없이라고 그래. 값없이. 천국은 어떤 곳이라고요? 죽음도 슬픔도 아픔도 고통도 애통하는 것도 곡하는 게 없는 것이 천국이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해요. 자, 여러분 눈에 보이는 세상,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이 모든 만물들은 어떻게 하나님이 싹 엎어. 그래서 하나님 어디에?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여줘. 우리가 소망을 두고 살아가야 할 땅은 어디라고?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예.
하나님은 계시록 21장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천국을 가는 그것은 내 의지와 내 노력과 내 공로로 가는 것이 아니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누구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값없이 가는 곳이 천국이라고. 네. 새 하늘과 새 땅. 어디에요? 천국이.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이야기를 해요. 너는 천국 백성이라고. 너는 내 아들이라고. 너는 내가 피로 값주고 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선포를 하고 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를 드리며 참 계시록 21장의 말씀을 통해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없어졌고 새 하늘과 새 땅을 보여주시면서 그곳에는 고통도 사망도 애통도 곡하는 곳도 그런 곳이 없는 곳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천국을 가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될 것은 아무것도 없고 다 이루신 그 사실만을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천국을 가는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계시록 21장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하나님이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는구나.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는구나. 하나님의 초점과 관심이 오직 나에게 있구나. 이 땅에 75억이 구원을 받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목적이라는 사실들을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옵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천국을 향하여 노래하고 기뻐하는 그러한 수많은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옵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